안녕하세요, 한자입니다. 테섭이 떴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코인샵이나 그리고 시그너스 보상 그리고 테라버닝 보상 등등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간략하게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벤트 보상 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축제를 이제 시작한다고 해서 이거는 들으셨죠? 패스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거고, 1일 미션을 보시면 뭐 여러가지 그냥 1퀘만 해도 받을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주간 미션은 바로 그 보스 잡는 거예요. 보스 잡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보스 잡으면 얻을 수 있는 코인이고요. 월간 미션이 따로 있습니다. 이 월간 미션은 1일 미션에 쓰는 코인을 받는 건데, 뭐 여러가지 뭐 주간 미션 클리어, 몇 번 클리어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뭐 페스티벌 참여, 그리고 뭐 미니게임 같은 거 참여하면은 또 코인을 주고요. 또 레벨 범위 몬스터를 최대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마리인가? 어쨌든 저렇게 잡으면 또 월간 미션이 있고요. 또 마약 칭호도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거는 코인샵이죠. 코인샵을 하나씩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에픽 잠재, special additional, 황금망치, innocent, 금빛, special 에디 각인, 수상한 additional 큐브, 펫장비, 펫공, 펫마, 이렇게 카르마, 강환불, 영환불. 여기는 다 월드 내 이동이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부캐로 모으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벤트링도 이건 교환 불가잖아요. 이번에는 이벤트링 큐브가 교환 불가지만 월드 내 공유라서 딱 필요한 캐릭한테 쓰셔야 합니다. 이벤트링 전용 이제 레전더리 카르마 17성도 있고요. 또 원정대 반지 강화 주문서, 그리고 또 기타 등등 또 몬라잼도 그대로 다 있습니다. 이전이랑 그렇게 크게 다른 건 없어요. 이전 직전 코인샵이랑 그렇게 크게 다른 게 없는데, 중요한 거는 그게 없어졌습니다. 자유전직 코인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유전직은 돈을 주고 아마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경코잼, 코어잼 스톤 그대로 다 있고요. 카오스 서큘레이터, 블랙 서큘레이터, 레전더리 서큘레이터 다 있고요. 아케인 심볼도 쭈루루루 다 있습니다. 그리고 authentic symbol 가격이 확 줄어가지고 아마 더 수월하게 authentic symbol을 사실 수 있을 거예요. 치장칸으로 한번 좀 넘어가 볼게요. 뭐 이그니션 불꽃축제 의자, 마스터 이그니션 노이드, 뭐 셀레노이드, 그리고 폭죽 데미지 스킨이 꽤 이쁘더라고요. 뭐 이렇게 등등등 여러가지 또 라이딩이랑 또 의자가 있고요. 데미지 스킨 추출권도 1500개 또 팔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메소샵에도 기존이랑 비슷비슷한데 중요한 거는 이 연합사령관 의상 세트랑 시그너스 기사단 의상 선택 상자를 메소로 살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이 시그너스 키우면 단 하나는 받을 수 있거든요. 저 사령관 의상 세트는 못 받고 시그너스 기사단 의상 선택 상자나 무기는 받을 수 있는데 하나밖에 못 받아요. 근데 돈을 주고 다 사고 싶으신 분들은 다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스 코인, 주간 미션을 클리어하면 주는 코인인데 이걸 가지고 또 여러가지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기존 코인샵이랑 비슷한데 자유전지 코인이 없어졌고, 그리고 메소샵에 시그너스 의상 세트를 살 수가 있다. 또 이제 시그너스 전용 육성 이벤트인데요. 모든 기사단원한테는 신수 패키지, 뭐 말풍선, 의자, 데이마다 성형 헤어 쿠폰, 데미지 스킨. 이것도 이뻐요. 유닛이라서. 단장 의상 세트 여기서 하나 받을 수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하나 받을 수 있는데 다 받으시려면 돈을 주고 사야 됩니다. 그리고 시그너스 기사단원의 긍지, 신규 새로 키워야지만 받을 수 있는 이제 칭호랑 성향 성장의 비약, 그리고 미트랄 경험치 2배 쿠폰, 신입 기사 지원 상자, 이렇게 심볼이랑 이런 것들을 많이 줍니다. 그리고 또 신입 기사 지원 상자도 있어가지고 심볼을 굉장히 많이 뿌려요. 중요한 거는 이제 하이퍼버닝 보상인데, 하이퍼버닝 보상은 9월 7일까지입니다. 6월 30일 점검 후부터 9월 7일까지고요. 그리고 원래 받는 거 있잖아요. 원래 신비한 비밀 상자 뭐 이런 것들은 원래 다 받는 거고, 근데 이제 기간제 15성 루타비스를 주더라고요. 기간제 15성 루타비스, 그리고 15성 파프니르 무기 상자를 줘가지고 더 좋아졌고, 신규 하이퍼버닝 캐릭터로 좀 더 레벨업을 쭉쭉 하면은 더 좋은 보상들을 주는데, 200 달성하면은 코어 gemstone이랑 딱 레벨 5짜리를 각각 달성할 때마다 심볼을 다 줍니다. 그래서 레벨 5, 또 추추 아일랜드 레벨 5, 또 215 달성하면 또 코어 gemstone 몇 개 주고, 이터널 플레이링 220대 주고, 또 심볼 주고, 코젬 주고, 심볼 주고, 코젬 주고. 이 하이퍼버닝 의상 교환권 이것도 꽤 이쁘더라고요. 근데 이게 공격력이나 이런 게 붙어가지고 조금 더 강해진다는 거. 그래서 쭉쭉 하면 235대는 경코젬 주고, 240대도, 그리고 245대도, 그리고 이 칭호권이, 이 칭호가 굉장히 좋아요. 이게 경험치 20%도 더 주고 굉장히 좋은 또 칭호를 또 줍니다. 그런데 이제 기존 유저들은 받지 못하고요. 새로 하이퍼 버닝을 새로 키우시는 분들만 받을 수 있습니다. 뭐 생각보다 그렇게 보상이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기존 유저들 225, 230 이런 분들은 먹으면 그냥 250까지 빨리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신규 생성한 하이퍼 버닝 캐릭터만 250까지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레벨 1부터 심볼, 기껏해야 심볼 레벨 5개밖에 안 되니까 그거를 받고 하실지, 아니면 그냥 기존 캐릭을 빨리 레벨업 하고 싶으면 그냥 하이퍼버닝 지정하시고 쭉 달리셔도 되고요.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